네, 맥주를 막 먹고 자니까 얼굴이 또 부은 최홀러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제가 어렸을 때 인상 깊게 보던 영화가 있어요. 대만 영화인 말할 수 없는 비밀 촬영지로 놀러 갑니다. 가서 뵈시죠. 진짜 그걸 보면서 피아노를 엄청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체르니 사십까지, 사십에서 끊었었는데 하여튼 가서 뵙겠습니다. 입니다. 단수이. 여기서 입장권 하나 사면은 세 군데가 무료로 하더라고요. 삼천오백 원 정도인가? 어허. 인당 팔십 달러, 한국 돈으로 대략 삼천 얼마? 오, 자연 친환경적인 건강한 느낌. 잘 안 보이네. 제가 도착한 곳은 단수이 어, 홍마오청이라는 곳입니다. 말할 수 없는 비밀 영화 촬영지라고도 하고, 이게 건물이 아주 매력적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관광지로 여행을 온다고 합니다. 천육백이십팔 년 스페인에 의해서 지어진 요새라고 해요. 설명이 있죠? 읽어보세요. 예쁘네. 건물이 벽돌로 지어져가지고 진짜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딱 떠오르는 장소다. 그 옆에 바로 보면 강. 아래에는 쾌쾌한 냄새가 났다면 위에는 약간 나무 향이 좀 나요. 당시 원주민들이 붉은 머리칼과 수염을 가졌던 네덜란드인을 홍마오라고 불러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날씨가 좀 흐린데 여기가 날씨가 흐리지 않으면 이 햇빛이 벽에 반사돼서 햇빛 들어오는 모습이 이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볼 수가 없어요. 안 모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조그만데 여기는? 구경하시겠습니다. 앤티크하다. 아, 이게 지금 진짜 아쉬운 게 말할 수 없는 비밀 오에스티를 들으면서 걸으니까 주인공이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에는 음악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참 그게 아쉽습니다. 아, 진짜 좋은데. 그럼 저는 음악을 좋아하니까 음악에 맞게끔 여기를 구경 좀 하고 있겠습니다. 여기 소백궁이고 입장권을 확인하고 들어와야 돼요. 앞에서 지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네. 날씨가 흐립니다. 이 대만은 매일 흐려요, 흐려. 말할 수 없는 비밀 영화 촬영 장소 끝. 항구인가? 아, 너무 어두워. 흐리고. 날씨 영향을 진짜 많이 받는데, 야, 이게 진짜 먼지인가? 이제 단수이역에서 한 시간 이동해서 어, 타이페이 백일 쇼핑센터로 이동을 할 겁니다. 날씨 흐리고 햇빛이 쨍쨍한 날을 본 적이 없습니다. 네, 한 시간 걸려서 잠을 꾸벅꾸벅 졸면서 도착을 했습니다. 화장실 들렸다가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에이티엠기에서 돈 뽑으실 분은 여기서 돈을 뽑아서 여기 사 번 출구로 올라가면 타이페이 백일 있습니다. 쇼핑센터여서 각종 먹거리들이 있어요. 어, 파파, 아, 파타야 건물이랑 비슷한데 여기도? 주말이라 사람이 많습니다. 엄청 많았다. 이게 모듬 쌀국수예요. 아, 방금 쌀국수를 다 먹었는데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어, 맛이 어땠냐면 고수는 일단 걸러내고 똠양꿍 맛이 강했습니다. 좀 시큼한 맛이 강해서 제 입맛에는 맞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세트를 시켰으니까 다 흡입을 했죠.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건물이 되게 예쁘고, 어? 애플? 어, 제가 목이 원래 잘 안 잠기는데, 오, 대만 와서 목이 잠기고 목감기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애플은 장난 아니네요. 사람이 바글바글. 오, 멋진데요? 어, 진짜 멋있는 게 많고 명품존입니다. 명품존. 여기가 위에가 오, 무슨 뮤지컬 하는 것 마냥 건물을 잘 꾸며놨습니다. 네, 커플이신 분들은 타이페이 백일 올라오셔서 사진 한번 찍으세요. 여기 구찌 매장이 진짜 웃긴 게 다리를 건너야 입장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마치 주인공인 것 같아서 다들 사람들이 안 가고 있어요. 근데 방금 할머니가 지나가셨습니다. 어느덧 저녁이 머물고 있습니다. 저의 여행도 머물고 있습니다.
여기가 진정한 마트인가? 여러분 good night. 예. 제가 이제 다 마치고 숙소에 지금 돌아왔고요. 지금 씻자마자 영상을 켰는데 마지막 지금 소감을 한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조명이 좀 좋은데요. 일단 첫 번째, 방콕 여행은 음, 제가 처음으로 방콕을 가는 거잖아요. 방콕에선 마사지 같은 게 유명하고 날씨가 우중충하면서도 좀 더운 날씨가 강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음식이 제일 맛있어서 가족들이랑 놀러가서 매일 식당을 가서 뭐 먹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로컬 음식 이런 게 제일 저렴하고 좋더라고요. 치앙마이로 넘어가는 순간 첫 번째 치앙마이에서는 그 날파리들이 되게 많았어요. 날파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저녁에는 어우 이건 좀 아니다 싶었는데 날로 날로 지날수록 치앙마이도 괜찮았다. 물론 야시장 음식이 너무 맛있었다. 밤에 돌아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지내다가 파타야로 넘어갑니다. 파타야는 진짜 휴양지 느낌이 강했어요. 거기는 여러 가지 다른 나라의 음식도 먹어볼 수 있고 제가 인도 음식도 진짜 맛있게 먹었고 또 더 나아가서는 태국 음식, 뭐 말 그대로 태국이니까 짭조름하고 고소하고 땅콩 아이스크림부터 해서 뭐 그런 것들 많이 팔더라고요. 망고, 오렌지 주스 이런 것도 유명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처음으로 국경을 넘었어요. 캄보디아 시엠레아프를. 그거 갈 때도 좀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면 나라에서 나라를 이동할 때 육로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버스를 한 아홉 시간, 열 시간 타는 것도 기억에 남고, 근데 그게 막 힘들다는 생각은 안 들고 엄청 시간이 금방 빨리 지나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총 여행을 지금 삼 주 정도 했는데 이제 곧 마무리하는 영상이 다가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제 내일이면 여행이 저는 막을 내리는데 일 막이, 일 막이 막을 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에서 적응 또 하다가 나중에 이 막 여행으로 또 찾아뵈는 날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본 없이 즉흥으로 그냥 카메라를 온 시키자마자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말에 두서가 없을 수도 있어요. 지금도 막 말이 꼬이잖아요. 그럼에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으로 인해서 방구석에서, 뭐 방에서 직접 여행을 가지 않아도 이제 영상을 보면서 힐링을 하셨거나 이러이러한 모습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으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제 목표가 원래 구독자 천 명이었는데 천 명은 넘긴 상태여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나중에는 정말 본업으로 이거를 삼아서 수익 창출을 많이 해서 진짜 더 나아가서는 여행을 많이 돌아다녀서 안 가본 곳 위주로 이렇게 더 재밌는 것들도 보여주고 구독자님들한테도 많이 알려주고 싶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세계 여행을 이렇게 떠나면서 나라를 이동해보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체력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껴요. 그래서 운동기구가 있을 때마다 가끔 가끔 해주거든요. 영상에 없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카메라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다 보니까 흔들림이 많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전체적인 풍경이 다 안 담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 댓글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고 있고요. 언젠간 또 다시 이런 날이 오면 그때는 조금 더 나아가서 힘들어도 조금 더 재밌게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해외에서 총 삼 주간 이십일 개, 이십이 개 영상을 일 일 일 영상을 하다 보니까 제 기록이랑 인생들이 유튜버에 많이 담겼을 겁니다. 그러한 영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그럼 조금만 더 화이팅해서 나머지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